장마철은 비가 많이 내리는 계절로 안전을 유지하기 위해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홍수에 대한 대비책 마련하기. 장마철에는 강한 비가 연이어 내리기 때문에 홍수의 위험이 큽니다. 홍수에 대비하기 위해 집 주변의 배수시설을 확인하고 배수구와 하수도가 막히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청소해야 합니다. 또한 홍수가 예상되는 지역에 거주하고 있다면 급류에 휩쓸리지 않도록 안전한 장소로 대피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산사태에 대비하기. 장마철에는 산지나 비탈면에서 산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 주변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 국가나 지방정부의 재해 예방 정보를 주시하고 산사태 경보가 발령된 경우 지침에 따라 대피해야 합니다. 또한 산간 지역이나 경사가 큰 지역에서는 지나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건축물과 시설물의 안전점검. 장마철에는 강한 바람과 비로 인해 건축물과 시설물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물 주변의 나무나 가지들이 안전하지 않은 경우가 있다면 장마철이 시작되기 전에 점검하여 가지를 제거하고 필요한 보강 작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또한 지붕이 누수되지 않도록 검사하고 배수시설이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기억하고 준비하면 장마철 동안에도 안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한 상황에서는 관련된 당국이나 비상기관의 안내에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